일본 부동산에 대한 괴담, 폭락, 무서운 뉴스들이 워낙 많습니다. 일본 부동산 붕괴가 정말 계속되고 있을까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부동산 박일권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 부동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잃어버린 삼십 년 부동산 버블 붕괴, 부정적인 내용들이 워낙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 부동산, 특히 도쿄 부동산의 부동산 폭락 얘기가 많은데요. 그런 폭락이 지금도 일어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서울의 미래 도쿄에 나타난 현상, 서울 부동산 충격은 이라는 내용 준비했습니다. 보도자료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유튜브 검색을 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 부동산에 대한 괴담, 폭락, 무서운 뉴스들이 워낙 많습니다. 한문도 씨 또 나왔네요. 일본 부동산 따라가는 한국 부동산 정말 조심해야 된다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 또 보면 일본의 끔찍한 버블 경제, 한국 부동산이 위험하다. 뭐 며칠 전에 나온 내용입니다. 또 표영호 씨가 또 나왔네요. 일본보다 한국이 더 끔찍할 거다. 강남 집값 믿으면 반드시 후회할 거예요. 뭐 한국 부동산 앞으로 여기만 살아남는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본 부동산 붕괴, 폭락, 위험하다, 뭐 부정적인 내용들이 워낙 많습니다. 정말 일본 최근에 도쿄 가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일본 부동산 붕괴가 정말 계속되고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최근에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년째 구도심을 신명소로 도쿄는 오늘도 공사 중이다. 도쿄 가보신 분 아시겠지만 지금 여러 도심의 핵심 지역에서 복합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변했다, 도쿄가 변했다라고 할 정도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요. 일본 땅값 계속해서 하락했지만 이, 삼 년 전부터 바닥을 찍고 땅값이 올라가고 있고요. 도쿄에서 제일 비싼 긴자 본점에 있는 평당 땅값이 무려 십칠억 오천만 원으로 해서 신고가를 형성했다라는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입지 좋은 아파트는 비싸도 팔린다. 파워커플, 즉 맞벌이 부부죠. 집값 뛰는 도쿄 부동산. 아파트 분양가 십억이 훌쩍 넘겼다. 한국의 미래라는 이 나라, 바로 일본입니다. 며칠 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주택가격, 신축가격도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 나왔는데, 정말 유튜브의 내용을 보시면 정말 일본 부동산 끝장났고 버블 붕괴됐고 우리나라도 일본 짱 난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팩트가 전혀 아니죠. 그냥 옛날 얘기일 뿐이고, 지금은 도쿄, 미국과 중국의 경제 전쟁에 따라서 수혜를 가장 많이 얻는 국가, 우리나라도 될 수 있지만 일본이 가장 큰 수혜를 얻고 있고요. 최근에 일본 부동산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도쿄 부동산이고요. 첫 번째로 도쿄의 전체가 아니고요. 중심지의 집값이 급등을 했답니다. 정말일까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 도쿄 중심지에 있는 집값이 상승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도쿄를 보면 서울을 알 수 있겠죠? 일본이 우리나라의 미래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도쿄를 봤을 때 우리나라 앞으로 서울 집값 어떻게 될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상담은 공이 칠사구 육삼공일 선착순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자녀를 위해 바로 전화주세요.
도쿄 중심지의 집값이 정말 급등하고 있다. 진짜일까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쿄타워를 중심으로 해서 정말 수많은 복합 빌딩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가장 높은 빌딩인 아자부다이 힐스 공사 중에 있는데요. 올 연말 내년 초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도쿄 중심부에 있는 신축 아파트의 분양가가 육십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일, 이십 퍼센트도 아니고 육십 퍼센트가 급등했는데요. 평균 매매가가 얼마냐, 분양가가 얼마냐? 십일억 팔천육백만 원, 거의 십이억 정도 되는 금액이고요. 어, 삼십 년 전에 버블 경제 때 팔천구백만 원이 상한가였는데 지금은 얼마죠? 그 버블 경제 최고가를 돌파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일본 최대의 부촌, 부자 동네라고 강남이라고 할 수 있는 미나토구에 있는 고급 아파트 평균 가격이 얼마일까요? 삼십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강남에서도 최고가 아파트의 그런 시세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본 아파트 가격 정말 급등하고 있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역대 최고치를 경신한 도쿄 신축 아파트 가격을 보시면, 어, 작년까지는 칠천에서 팔천만 엔이었는데 올해 들어서 일억 삼천만 엔이라는 급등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일본 평균 땅값이 올해 소폭이지만 일 점 육 퍼센트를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본 평균 땅값이고요. 도쿄의 핵심적인 지역들은 십오 퍼센트 이상 땅값이 급등을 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일본의 집값, 특히 도쿄 집값이 올해 급등을 하고 있는데 상승 원인이 뭘까요? 첫 번째로는 금융 완화입니다. 낮은 대출 금리, 또 거의 제로 금리죠. 아직까지는. 규제 철폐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심 복합 개발의 용적률을 천 퍼센트까지 할 수 있게끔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현재 시점과 거의 유사하죠. 어, 대출 규제 완화했고요. 오세훈 시장이 서울 대개조 프로젝트를 통해서 도심권역의 용적률 천 퍼센트에서 천삼백 퍼센트까지도 개발할 수 있게끔 용산이나 한강변 쪽 도시 핵심 지역들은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자료를 좀 보시면 공시지가 상승률도 이천십구 년과 이십 년도에는 일 퍼센트대 상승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빠졌다가 작년부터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공시지가 또한 도쿄는 이 점 사, 오사카 일 점 이, 나고야권이 이 점 육 퍼센트로 핵심 권역은 상승을 하고 있다. 또 살아나는 일본 주택가격 보시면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는 큰 가격 상승폭이 없다가 중반부터 가격 상승, 올해부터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르는 우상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값 상승의 원인 두 번째로는 서울이랑 도쿄랑 거의 똑같습니다. 어쩜 이렇게 똑같은지 신축할 수 있는 그런 땅, 부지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고요. 반면에 땅값 자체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 즉 수요는 올라가는데 공급은 내려가기 때문에, 적어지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하면 땅값과 집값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서울도 마찬가지겠죠. 거기다가 똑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건축비, 원자재 값과 인건비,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원자재 건축비가 급등을 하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분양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도쿄에서도 도심권에 있는 고가주택 공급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왜 그러느냐? 뭐 부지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맞벌이 부부라든지 특히 외국인 투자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에 이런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집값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참고로 도쿄 롯본기 재개발을 통해서 도쿄의 그 도심 복합 개발이 시작됐는데요. 일본의 가장 높은 빌딩 무려 삼백삼십 미터입니다. 천 퍼센트가 넘는 그런, 어, 복합 개발 부지고요. 아자부다이 힐스가 올해 사상 최고가 매매가를 기록했는데 펜트하우스 기준으로 무려 천팔백삼십억에 매매가 됐다라고 나올 만큼 정말 도쿄에서도 핵심 지역의 최고가 그런 펜트하우스나 최고가 아파트의 가격은 어마어마하게 비싸지고 있고 비싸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도쿄는 도쿄고 우리나라에서도 서울 부동산이 어떻게 될까? 서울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도쿄를 바라봤을 때 앞으로 우리나라 집값, 특히 서울의 집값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일본 전체가 다 아니고요. 그 중에서도 핵심 권역, 그 중에서도 도쿄 지역, 핵심 지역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서 공급보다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신축 부지는 계속 줄어들고 있고요. 공사비 올라가고요. 자산가들은 늘어나고 있죠. 거기에 따른 개발 가치, 복합 개발을 또한 토지나 핵심 권역의 개발 가치가 올라감에 따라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 규제 완화를 통해서 도심 역세권의 복합 개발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서울과 비교할 정도로. 따라서 오세훈 시장이 벤치마킹을 해서 어, 도쿄의 그런 복합 개발을 서울에서도 그렇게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상황이고요. 복합 개발에 따른 최고가 아파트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될 점은 일본 같은 경우는 바다를 보이는 view나 요요기 공원이라든지 공원 view, 특히 도쿄타워라는 city view를 보는 조망권이 나오는 역세권역에 최신식 주상복합 아파트이면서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지역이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바로 바다는 안 보이겠죠. 우리나라는 바로 한강뷰, 그리고 강남권역, 그리고 도심권역에 대단지 복합 개발이 되는 지역에 최고가 아파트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똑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서울 핵심지, 즉 용산, 여의도, 반포, 강남, 압구정, 한강변의 희소 가치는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거기다 정비사업을 통해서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통해서 대단지, 브랜드, 랜드마크, 한강뷰가 나오는 지역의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앞으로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최고가 아파트는 바로 서울 핵심 지역에 희소 가치가 있는 지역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서울의 부동산, 우리나라 부동산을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요. 인구 소멸, 경제 상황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권역에서도 핵심 지역은 살아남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 바로 서울권역에서도 앞으로 살아남고 최고가 아파트가 나올 수밖에 없는 희소 가치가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시는 게 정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도쿄 부동산의 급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도쿄 부동산의 상승을 기준으로 앞으로 서울 부동산 어떻게 될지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고요. 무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시면서 금요일, 토요일 특강 시간에 직접 만나 뵙고 투자 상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